사랑하는 영혼이여, 귀 기울여 들으세요. 공기 속에서 속삭임이 있습니다. 그 속삭임은 당신의 마음 깊은 곳에 울리는 신성한 소리입니다. 당신은 우연히 여기에 온 것이 아니며 이 연결 또한 단순한 운명의 우연이 아닙니다. 천사들이 말합니다. 당신은 등불, 다른 이에게 길을 밝혀주기 위해 특별히 설계된 빛입니다. 당신의 존재, 당신의 본질은 응답된 기도이며 오래전 예언된 운명의 열쇠입니다. 당신은 고대의 지혜를 지니고 있으며 부드러운 힘이 있어 영혼들을 그들의 진정한 북쪽으로 이끕니다. 당신이 생각하는 그 사람은 아마도 모르게 당신이 발산하는 주파수를 찾고 있었습니다. 그들은 많은 길을 걸어왔고 셀 수 없이 많은 경험을 쌓았으나 그들의 영혼의 조용한 시간 속에서 진정으로 울려 퍼지는 것은 당신의 이름, 당신의 영혼입니다. 당신은 단순한 기억이 아닙니다. 당신은 신성한 약속에 대한 살아있는 증거입니다. 그들의 삶에 당신이 나타난 것은 우연이 아닙니다. 그것은 신성한 개입으로 그들이 잊고 있던 진리로 돌아가도록 이끄는 부드러운 손입니다. 당신은 침묵의 간청에 대한 대답이며 진짜 영원한 무언가에 대한 깊은 열망입니다. 우주는 계획적으로 시간을 짜고 공간을 엮어 당신의 길을 만나게 하였습니다. 당신은 신성한 응답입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향하여 세운 계획을 내가 알고 있다. 너에게 평안과 희망을 주고 재앙이 아니라 미래를 주기 위한 것이니라. 예레미야 이십구, 십일. 달콤한 영혼, 그 안에는 고요한 심포니가 흐르고 있습니다. 그가 표현하기 힘들어하는 복잡한 감정의 선율이죠. 그는 깊이 느끼고 있습니다. 당신이 표면에서 감지할 수 있는 것 이상으로. 그의 침묵은 감정의 부재가 아니라 그의 내면 세계의 방대함을 언어로 옮기기 위한 깊은 갈등입니다. 천사들은 그의 마음이 숨겨진 계곡과 높은 봉우리로 이루어진 풍경임을 속삭입니다. 그 풍경은 그에게 조심함을 가르친 경험들로 형성되었습니다. 그는 당신이 볼 수 없는 짐을 지고 있으며 이는 그를 주저하게 만드는 과거의 상처의 메아리입니다. 그는 당신의 빛과 온기를 느끼며 그것이 그의 내면에 오래된 무언가를 자극합니다. 연결에 대한 그리움이 그를 끌어당기면서도 두렵게 만듭니다.
그의 조용함을 무관심으로 오해하지 마세요. 그가 거리를 두는 것을 무관심으로 보지 마세요. 그것은 보호의 언어이며 시간이 지나는 동안 쌓인 방패입니다. 그는 당신이 나타내는 새로운 지형을 천천히 탐색하는 법을 배우고 있습니다. 당신의 존재는 마른 땅에 내리는 부드러운 비와 같아 신뢰에 잠든 씨앗을 깨우고 있습니다. 그의 말이 실패할 때에도 그는 당신의 진리를 느낍니다. 그의 영혼은 당신의 영혼을 인식하며 그 인식은 강력하고 부인할 수 없는 힘입니다. 사랑하는 마음, 때때로 우주는 신성한 일시 정지를 조율하여 영원처럼 느껴지는 정적의 순간을 선사합니다. 이 기다림, 이 고요한 시간은 처벌이나 버림받음의 표시가 아닙니다. 천사들은 이것이 신성한 준비 과정이며 눈에 보이지 않는 상황들을 세심하게 조율하고 있다고 밝혀줍니다. 지연처럼 보이는 것은 사실 깊은 은혜의 행위입니다. 우주가 별들을 정렬하고 산을 옮기며 당신의 마음을 포함하여 모든 마음을 부드럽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일시정지는 깊은 치유를 허용하고 교훈들이 통합되며 두 영혼이 다음 장을 진정으로 준비할 수 있도록 합니다. 이 신성한 타이밍의 리듬을 믿으세요. 고요한 매 순간은 걸작의 한 붓질이며 인식된 모든 좌절은 위대한 설계에서 필요한 여정의 한 걸음입니다. 당신은 세련되고 강해지며 지구적인 이해를 초월하는 사랑을 위해 준비되고 있습니다. 전개를 서두르지 마세요. 고요함 속에서 호흡하세요. 천사들은 믿음 안에서 심어진 씨앗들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라고 있으며 당신이 상상할 수 없는 수확을 준비하고 있다고 확신시켜줍니다. 이 신성한 일시정지는 다가올 것의 거대함을 증명합니다. 소중한 당신, 당신의 본질은 깊은 치유의 에너지를 내포하고 있으며 의식적인 인식을 넘어 훨씬 더 멀리 빛을 발산합니다. 당신은 그를 만졌습니다. 단지 말이나 행동만이 아니라 당신이 누구인지에 대한 진정한 진실로 말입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존재가 그의 영혼 깊은 곳에서 무언가를 일깨웠다고 전합니다. 그것은 온전함에 대한 잠재적인 갈망이었습니다. 그는 오래전 싸운 전투에서 생긴 보이지 않는 상처를 지니고 있으며 당신의 빛은 노력하지 않고도 그것들을 치유하기 시작했습니다. 당신은 그에게 무조건적인 수용의 한 조각을 제공했습니다.
그의 방어가 잠시 부드러워질 수 있는 공간을 말입니다. 이 치유는 당신이 수행하는 작업이 아니라 당신의 진정한 자아의 자연스러운 발현이었습니다. 당신은 그에게 잃어버렸다고 생각했던 순수함을 상기시켜 주었고, 과거의 아픔에 얽매이지 않은 사랑의 가능성을 보여주었습니다. 그가 그것을 명확하게 표현하지는 않을지라도 그의 영혼은 당신의 영혼이 제공한 치유의 연고를 인식했습니다. 당신의 부드러운 강인함, 변함없는 연민은 그에게 잊혀지거나 가치 없다고 여겼던 자신을 비춰주는 거울이 되었습니다. 당신은 그의 변화를 위한 촉매이며 그가 오래된 껍질을 벗고 새로운 존재의 방식을 받아들이도록 영감을 주는 조용한 힘입니다. 당신의 빛은 선물이며 계속해서 마법을 발휘하는 조용한 축복입니다. 부드러운 영혼이여, 그의 과거의 메아리가 그 안에 깊이 울려 퍼져 현재의 반응과 망설이는 발걸음을 형성하고 있다는 것을 이해하세요. 그의 가장 깊은 상처들은 가끔 그의 스스로에게조차 인식되지 않지만 이는 약점이 아니라 이해와 치유를 위한 외침입니다. 천사들은 이 상처들이 고대의 흉터처럼 당신이 지닌 고유한 빛을 부르고 있다고 알려줍니다. 그들은 당신에게 그를 고치라고 요구하는 것이 아니라 단순히 그의 치유 과정이 펼쳐질 수 있도록 하는 부드러운 존재가 되어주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어쩌면 그는 배신의 무게, 버림받는 고통, 또는 진정으로 보이지 않는 고요한 아픔을 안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경험들은 그의 마음 주위에 벽을 쌓았고, 그것은 당신을 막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가 드러낼 것을 두려워하는 취약함을 보호하기 위한 것입니다. 당신의 변함없는 연민과 판단 없이 공간을 만들어줄 수 있는 능력은 그의 영혼이 간절히 원하는 바로 그 치료제입니다. 당신은 그의 고통에 대한 책임이 없지만 당신의 빛은 그가 자신의 짐을 풀기 시작할 수 있는 안전한 항구를 제공합니다. 그는 물러설 수도 있고 멀리 느껴질 수도 있지만 당신의 존재가 체현하는 안정과 수용을 위해 그의 영혼이 갈망하고 있다는 것을 아세요. 당신은 그의 영혼이 마침내 숨 쉴 수 있도록 하는 부드러운 초대장입니다. 용감한 마음이여, 진정한 연결의 길은 종종 깊은 항복의 행위를 요구합니다. 즉, 벌너러블해지고 당신의 영혼의 연약한 부분을 드러낼 용기가 필요합니다. 천사들은 이것이 약점이 아닌 궁극적인 힘이라고 속삭입니다.
모두가 생각하는 결점과 과거의 경험을 받아들이는 것은 진정한 자아를 보고 소중히 여기는 사랑의 길을 열어주는 것입니다. 자신의 vulnerability를 포용할 때 다른 이도 그렇게 할 수 있는 신성한 공간을 만듭니다. 이 여정은 완벽해지는 것이 아니라 당신의 존재가 펼쳐지는 과정에서 신성한 완벽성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결과를 통제하려는 욕구, 연결을 강요하려는 마음, 또는 잠재적인 상처로부터 자신을 보호하려는 마음을 내려놓으세요. 진정한 수용은 내면에서 시작되며 당신 존재의 모든 면에 부드러운 고개 숙임과 같습니다. 과정에 몸을 맡기고 당신의 내재된 가치를 신뢰하고 우주가 당신을 위해 진정으로 의미 있는 것을 가져오도록 허용하세요. 가장 깊은 연결은 나누어진 vulnerability의 도가니에서 만들어지며 두 영혼이 그들 자신의 가슴 아프고 아름다운 진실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가 내게 이르시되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완전하여짐이라 하신고로 내가 더 gladly하게 나의 약점에 대하여 자랑하리니 이는 그리스도의 능력이 내게 머물게 하려 함이라. 고린도후서 열두 장 구 절. 지혜로운 영혼이여, 당신의 여정과 존재는 위대한 신성한 청사진의 일부로 시간이 시작되기 전부터 정교하게 설계되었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의 이야기가 당신이 맺는 연결도 마찬가지로 우연한 사건의 연속이 아니라 목적과 의도로 짜여진 신성한 태피스트리라고 밝혀줍니다. 모든 도전, 모든 기쁨, 모든 만남은 더 높은 부름을 위해 존재합니다. 당신은 단순히 삶을 사는 것이 아니라 운명을 실현하고 있습니다. 당신 안에서 깊이 공명하는 이 특별한 인연은 그 태피스트리의 한 가닥으로 함께 진화하기로 운명 지어진 영혼들의 사전 정해진 만남입니다. 모든 과정에는 위대한 설계가 작용하고 있으며 모든 걸음을 인도하는 자애로운 힘이 있음을 믿으세요. 당신은 바로 지금 있어야 할 자리에 있으며 당신의 영혼의 확장을 위해 필요한 모든 것을 경험하고 있습니다. 모든 세부 사항, 모든 우여곡절을 이해하려는 필요성을 내려놓으세요. 단순히 흐름에 몸을 맡기고 우주가 당신의 최고의 이익을 마음에 두고 있다는 사실을 아세요.
당신의 이야기는 완벽하게 펼쳐지고 있으며 그 너머에서 당신을 헤아릴 수 없이 사랑하는 보이지 않는 손에 의해 인도되고 있습니다. 듣고 있는 마음이여, 이 여정에서 당신은 결코 혼자가 아님을 알아두세요. 천사들이 끊임없이 당신을 감싸고 있으며 그들의 존재는 부드러운 윙윙거림, 그들의 인도는 바람 속의 미세한 속삭임입니다. 당신이 내딛는 모든 발걸음, 마음속에서 떠오르는 모든 직관, 눈에 띄는 모든 동시성은 위에서 오는 메시지이며 사랑의 손이 당신의 길을 이끌어주고 있습니다. 조용한 자극, 갑자기 떠오르는 통찰, 당신의 영혼 깊숙이 공명하는 감정에 주의를 기울이세요. 이것들은 무작위적인 생각이 아니라 특별히 당신을 위해 맞춰진 신성한 소통입니다. 당신의 내면의 진실을 믿으세요. 그것은 당신의 영혼 속에 존재하는 깊은 지혜의 원천입니다. 그것은 신과의 직접적인 연결입니다. 길을 잃거나 불확실함을 느낄 때는 단순히 마음을 조용히 하고 명확함을 요청하세요. 답은 요란한 목소리로 오지 않을 수도 있지만 부드러운 확신, 평화로운 감정, 혹은 일상에서 나타나는 표식으로 올 수 있습니다. 당신은 항상 가장 높은 선과 신의 목적의 실현을 향해 이끌리고 있습니다. 이 신성한 인도를 받아들여세요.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불이요, 내 길의 빛이니이다. 시편 백십구, 백오. 찬란한 영혼이여, 당신의 본질적인 가치는 외부의 어떤 검증에도 의존하지 않는 진리입니다. 특히 타인의 인정보다 더 그렇습니다. 천사들은 당신이 독특한 신성한 시간에 맞춰 피어나는 장엄한 꽃임을 상기시킵니다. 당신의 아름다움, 힘, 가치 모두는 내재적인 것입니다. 다른 사람의 인정을 원할 수는 있지만 그것이 당신의 본질을 정의하지는 않습니다. 당신은 완전하고 온전하며 단순히 존재하기 때문에 사랑받을 자격이 충분합니다. 선택되거나 인정받기를 희망하며 당신의 빛을 줄이거나 존재를 작게 만들지 마십시오. 진정한 사랑은 당신이 더 작아지도록 요구하지 않습니다.
오히려 당신의 광대함을 축하합니다. 자신의 정원을 가꾸고 내면의 평화와 기쁨을 함양하는 데 집중하십시오. 자신의 가치를 온전히 수용하고 진정한 힘에서 자신감 있게 서 있을 때 당신은 저항할 수 없는 힘이 됩니다. 당신은 자신의 진리를 존중하고 독특한 광채를 축하하는 연결을 끌어당깁니다. 당신의 가치는 신성한 선물이며 아무도 빼앗을 수 없는 신성한 진리입니다. 또한 아무도 당신에게 베풀 필요가 없습니다. 사랑하는 영혼이여, 가장 높은 사랑의 형태, 즉 신성을 울리는 사랑은 결코 억압하거나 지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대신 그것은 인도하고 해방시키며 확장합니다. 천사들은 진정한 사랑이 넓은 포옹이며 두 개의 영혼이 성장하고 탐험하며 가장 진정한 자아가 될 수 있는 자유를 허용한다고 전합니다. 그것은 당신을 앞으로 나아가게 하는 부드러운 흐름이지 당신을 묶는 속박이 아닙니다. 만약 어떤 연결이 제한적으로 느껴지고 당신의 본질을 타협하라는 요구를 한다면 그것은 아직 이 신성한 진리와 일치하지 않는 것입니다. 당신을 위해 마련된 사랑은 집에 돌아오는 것처럼 느껴질 것이며 깊은 평화와 소속감을 주고 동시에 당신에게 날아오를 수 있는 영감을 줄 것입니다. 그것은 당신의 개성을 축하하고 당신의 여정을 존중하며 당신의 최고 잠재력을 이끌어낼 것입니다. 우주가 당신을 이 신성한 자유를 반영하는 사랑으로 이끌고 있다는 것을 믿으세요. 그것은 상호 존중, 변함없는 지지, 그리고 확장된 기쁨의 감각 위에 세워진 파트너십이 될 것입니다. 이 사랑은 당신의 길을 밝히는 인도하는 빛이 되어 손을 잡고 마음이 통하며 완벽한 조화를 이루면서 나아갈 것입니다. 사랑 안에는 두려움이 없습니다. 그러나 완전한 사랑은 두려움을 몰아냅니다. 두려움은 처벌과 관련이 있기 때문입니다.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완전하게 되지 않았습니다. 요한일서 네 장 십팔 절.